니콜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니콜라가 현대자동차와 수소 기술 협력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밀턴 니콜라 코퍼레이션 창업주는 23일 발간된 한국신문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현대와 협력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현대차에 두 번이나 제안을 했으나 거절을 당했다고 말했다. 현대차는 도요타 자동차와 함께 수소 기술을 옹호하는 몇 안 되는 자동차 회사 중 하나이다. 로즈 니콜라 대변인은 로이터 통신에 보낸 이메일에서 밀턴은 현대차에 대해 엄청난 존경을 갖고 있으며 전 세계 수소 분야의 선두주자들 중 현대차를 주시하고 있다고 말했다. 로즈는 밀턴은 그들이 원하는 경우 협업을 할 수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니콜라가 현대차에게 제안을 했는지에 대한 질의는 언급하지 않았다. 현대차의 정통한 한 인사는 현재의 협력회담은 없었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니콜라가 공식 제안을 하면 현대차가 검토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현대차가 수소 시스템을 다른 자동차 회사에 판매하기를 원하지만 동시에 니콜라는 현대차의 상용 트럭 사업의 잠재적 경쟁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언론과의 대화 권한이 없기 때문에 신원을 밝히기를 거부하면서 복잡한 관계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차는 언급을 피했다. 김준성 메리츠 종금증권 애널리스트는 현 시점에서 어떤 파트너십이 현대차에 이익을 가져다 줄지는 미지수라고 말했다. 그는 니콜라가 연료전지차나 인프라 분야에서 현대와 협력하려면 가시적인 성과를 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확실치 않다고 말했다. 현대차는 지난 7월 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된 연료전지 중형 트럭인 현대 에겐트 연료전지 10대를 스위스로 출하해 2025년까지 1600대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 니콜라는 2021년부터 배터리 전기 트럭 생산을 시작해 2023년에는 연료전지 전기 트럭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보잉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보잉사의 7월 항공기 인도가 감소했을 뿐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과 관련된 여행 제한으로 상업용 제트기 수요가 제한되면서 737맥스 항공기의 주문 취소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병든 비행기 제조사인 보잉은 지난달 자사에 주문한 737맥스 항공기 중 43대가 취소가 되었다고 말했다. 에어로캡은 2019년 3월 2차 추락사고 이후 737맥스 항공기를 15대 주문을 취소했다. 보잉은 지난 6월 10편 인도에서 7월 4편 인도로 감소가 되었고 나머지 총 52편은 취소됐다. 거대 항공 제조사인 보잉은 7월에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한 항공 여행 수요가 차질을 빚는 현상을 막기 위해 새로운 항공기 주문을 받지 않았다.
현재까지 연간 총 인도 수량은 74대의 항공기이며 올해 추가된 주문량은 59대의 항공기였다. 보잉은 7월 말 현재 올해 항공기 주문량이 총 836대나 줄었다. 이 보고서는 동사가 지난달에 787과 777X의 항공기 생산량을 예상보다 큰 2분기 손실을 기록한 후 감축하겠다고 밝힌 데 따른 것이다. 코로나 바이러스 여행 제한은 보잉 고객이 향후 몇 년 동안 필요로 하는 상용 제트기와 서비스의 수를 크게 줄이는 결과를 낳았다. 이처럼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은 글로벌 항공사들은 보잉사에 발주한 항공기를 취소하거나 연기하는 방안을 모색해왔다. 보잉의 주가는 현재까지 45% 급락했지만 최근 분석가들은 보잉 주식에 대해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중도 매수 의견을 나타내고 있다. 평균 애널리스트 가격 목표치는 187.63달러였습니다. 현재 카운 앤 코즈 CAI 루머는 코로나로 인한 일부 관련 여행 규제가 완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항공기 인도가 침체되어 있다며 150달러의 목표 가격을 제시하고 있다. 보잉은 6월 10대 납품했고 7월에는 고작 4대만 납품했다. 우리는 7월에 17대 납품을 예상했었다. 1차적으로 부족했던 것은 787인데 보잉은 787S는 2대 납품했으며 예상은 11대를 했고 767은 1대 납품을 했으며 예상은 3대를 했다. 그리고 777은 1대 납품했고 예측치 2대를 많이 벗어났다. 루모르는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썼다. 국제여행이 여전히 침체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고객이 787기 배송 수락의 지연을 강행함에 따라 항공기 배송 지연은 여전히 핵심 이슈로 남아있다.
옥시덴탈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옥시덴탈 석유공사의 CEO 비키 홀럽은 하반기에 석유와 가스 생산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며 부채를 의미 있는 수준으로 줄일 때까지 생산을 늘리지 않을 것이라고 화요일에 밝혔다. 동사는 지난해 380억 달러 규모의 아나다코 석유 인수 과정에서 발생한 부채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는 유가 하락 시기에 때맞지 않은 베팅이었다. 아나다코 매입은 석유와 가스 생산을 활성화해 효율성과 수익을 높이려는 의도였다. 그러나 옥시덴탈의 생산량은 3분기와 4분기에 감소할 것이며 이는 1일 120만 배럴의 석유와 가스를 퍼올리는 것으로 전년보다 하루 약 20만 배럴이 줄어들 것이다. 미즈호증권 미국 애널리스트인 빈센트 로바글리오 미즈호증권 애널리스트는 생산 전망은 자본 효율이나 내년 자본요건 유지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불어넣지 못하고 있다면서 옥시덴탈이 대규모 자산 매각을 마무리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옥시덴탈은 2021년 지출 계획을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배럴당 40달러의 유가를 기준으로 생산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 29억 달러를 지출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내년까지 약 45억 달러의 어음을 발행하고 있으며 6월 30일 360억 달러의 장기 부채를 신고했다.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약 8%의 배당금을 지불하는 약 97억 달러의 옥시덴탈 우선주를 보유하고 있다. 홀럽은 분석가들과의 통화에서 옥시덴탈이 퍼미언 분지와 멕시코만에서 일부 활동을 재개하고 있지만 그것의 초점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유동성을 확보하여 만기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홀럽은 알제리가 부채 상환을 위해 프랑스 토탈에 매각하기를 희망했던 알제리 자산을 더 이상 매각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다. 알제리 당국은 토탈의 인수를 막기 위해 움직였다. 옥시덴탈은 여전히 가나에서 자산을 마케팅하고 있으며 올해 와이오밍에서 토지 및 광물 패키지를 판매할 예정이다. 월요일에는 낮은 에너지 가격과 주택 가격으로 인해 2분기 83억 5천만 달러의 손실을 기록했다.
테슬라 관련 첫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바론즈는 지난 수년 동안 대형 기술 주가 지속적으로 상승해온 가운데 최근 테슬라가 액면 분할을 발표했다고 보도했다. 테슬라는 11일에 액면 분할 계획을 공표했는데 이들 주가는 해당 소식이 전해진 이후로 각각 13% 급등한 상태이다고 발언했다. 이에 비스폭 인베스트먼트 그룹의 폴 히키 애널리스트는 지난 5년 동안 특정 기업이 액면 분할을 단행했을 때 발표 후부터 조정가격 거래 개시일까지 평균 2.3% 상승하고는 했으며 해당 기간 동안 68%의 경우에 S&P 500을 아웃퍼폼하고는 했다고 설명했다. 다만 액면 분할을 단행한 종목은 조정가격 거래 개시 직후에 평균 0.3% 하락하고는 했으며 29%의 경우에만 S&P 500을 아웃퍼폼했다. 액면 분할 후 1년 동안의 평균 상승폭은 9.8%였고 아웃퍼포먼스 확률은 47.8%였다고 지적했다. 테슬라 주가는 액면 분할 발표 후 랠리하기는 했으나 역사적 자료를 봤을 때 실제로 분할이 단행된 이후에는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고 제기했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웨드부시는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 중립, 목표 주가 $1,800를 유지했다. 낙관적인 시나리오를 가정한 목표 주가는 $2,500이다. 다니엘 아이비즈 애널리스트는 11일 테슬라가 5대1 액면 분할을 발표했는데 앞서 애플 역시 4대1 액면 분할 계획을 공표한 바 있다고 발언했다. 이어 지난 5개월 동안 대형 기술주가 랠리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향후 수개월에 걸쳐 더욱 많은 기업들이 액면 분할을 발표할 것으로 사료된다. 현재 증시에는 기업들이 액면 분할을 단행하기에 좋은 여건이 형성돼 있다고 발언했다. 테슬라의 경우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호재를 누리고 있으며 현 시점에서 액면 분할을 결정한 것은 전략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현명한 결정이었다. 테슬라 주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평가했다.
한편 20년 8에서 9월 동안 중국 지역에서 모델 3에 대한 수요가 예상보다 긍정적일 것으로 전망되며 미국과 유럽에서 봉쇄령이 완화되고 있다는 점은 동사의 배터리 개발 속도를 가속시킬 수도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다.
마이크로소프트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CNBC는 12일 마이크로소프트가 9월 10일에 기본 가격 $1,399.99의 서페이스 듀오를 출시할 예정임을 발표했다고 보도했다. 서페이스 듀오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기반의 듀얼 스크린 스마트폰으로 2019년 10월에 처음으로 발표된 바 있다고 전했다. 동 스마트폰은 두 개의 스크린이 나란히 붙어 있으며 각각의 스크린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앱을 실행할 수 있고 스크린은 360도까지 펼쳐진다. 서페이스 듀오는 최근 수개월 내 공개된 장치 중 가장 기대가 되는 장치인데 이는 동 스마트폰이 새로운 종류의 폼 팩터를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서페이스 듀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펼친 가장 최신 스마트폰 사업 전략이다. 동사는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한 이후로 스마트폰 사업에서 성공을 거두지 못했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초창기 스마트폰이 대부분 실패했던 이유는 이들 장치가 대규모 앱 생태계에 대한 접근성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동사의 모바일 운영체제는 더 이상 지원되지 않는다고 분석했다. 토드 하젤턴 기자는 동사는 이러한 과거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은 것으로 보이며 서페이스 듀오상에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은 영리하다고 평가했다. 이어 동 스마트폰은 마이크로소프트 웹사이트에서 직접 판매될 방침이며 베스트바이나 AT&T에서도 판매될 예정이다. 가장 고가의 버전은 $1,499.99이며 256GB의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저가 버전은 128GB의 저장 공간을 탑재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애플 관련 첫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번스타인의 토니 세커나기 애널리스트는 애플의 서비스 사업 성장 전망을 낙관했으며 21년 서비스 매출 증가율이 15%를 기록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이는 월가 컨센서스 13%보다 높은 것이다. 다만 20년 대비로는 서비스 성장세가 둔화되는 것인데 애널리스트는 그 근거를 다음과 같이 제시했다. 앱스토어 부문은 기고 효과로 인하여 매출 성장률이 둔화될 것이다. 라이선싱 관련 사업이 반등할 것으로 기대된다. 애플 TV 플러스가 하드웨어와 번들이 무료로 제공되면서 매출 창출이 지연될 것이다. 환율 변동이 다소 우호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21년 이후로도 향후 2에서 3년간 서비스 부문은 10% 이상의 견고한 매출 성장률을 이어갈 전망이다. 서비스 부문을 구성하는 주요 사업들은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상당한 성장 여력을 남겨두고 있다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은 마켓 퍼폼, 목표 주가는 $400를 유지했다.
애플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더 넥스트 웹은 통상적으로 애플은 9월에 신규 아이폰을 출시하고는 한다. 12년에 아이폰 5를 기점으로 동사는 매해 9월에 신기종을 공개해오고는 했다고 보도했다. 현재 애플은 차세대 아이폰의 출시 시기가 평년보다 몇 주 늦을 것임을 밝힌 상태인데 유튜버이자 유명한 신제품 정보 유출자인 존 프라서는 동사의 신제품 출시 일정을 다음과 같이 공개했다고 설명했다. 애플워치 및 아이패드 9월 7일, 아이폰 12 스펙 공개 및 사전 예약 시작 10월 12일, 출하 시작 10월 19일, 아이폰 12 프로 11월 중. 다만 지금까지 애플이 차세대 아이폰을 화요일에 공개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프라서가 명시한 10월 12일은 13일의 오타일 수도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한편 프라서의 적중률은 80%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금까지 그의 신제품 출시일 예상이 틀렸던 적은 없었다고 전했다.